안녕하세요. 5분 만에 마스터하는 국어. 이번 시간에는 유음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마국 시작합니다. 자, 먼저 질문에 답을 해보자. 음운의 변동 네 가지는? 그렇지. 교탈, 첨축, 교체, 탈락, 첨가, 축약. 교체의 8가지 메뉴는? 유부구이 된두반. 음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 유는 유음화, 부는 비음화, 구는 구개음화, 이는 이모음 역행동화, 되는 된소리 되기, 두는 두음 법칙, 반은 반모음화. 오늘은 교체의 두 번째인 유음화를 다뤄볼게. 유음화는 말 그대로 유음이 아닌 음운이 유음으로 바뀌어서 소리나는 현상을 말해. 국어에서 유음은 리을 딱 하나밖에 없잖아. 그리고 유음으로 바뀔 수 있는 건 니은 하나밖에 없어. 따라서 유음화는 니은이 그 앞에 놓인 리을 또는 그 뒤에 놓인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로 바뀌는 현상이라고 정리하면 돼. 앞에 놓인 리을의 영향을 뒤에 놓인 니은이 받으면 이를 순행동화라고 해. 앞에서 뒤로 방향이 자연스럽네. 그리고 뒤에 놓인 리을의 영향을 앞에 놓인 니은이 받으면 이를 역행동화라고 해. 뒤에서 앞으로 방향이 역방향이네. 칼날을 보자. 칼, 날 이렇게 발음하는 친구는 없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칼날이라고 발음하지. 날의 초성 니은이 앞음절 칼의 종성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로 바뀐 거야. 자, 무슨 동화일까? 앞에 있는 유음이 뒤에 있는 니은의 영향을 준 거니까 순행동화네. 이번에는 난로를 보자. 난, 로 이렇게 발음하는 친구는 없지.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난로라고 하지. 난의 종성 니은이 뒤음절 로의 초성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로 바뀐 거야. 자, 무슨 동화일까? 뒤에 있는 유음이 앞에 있는 니은의 영향을 준 거니까 역행동화네. 순행동화와 역행동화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 즉, 유음화가 두 번 일어나는 경우가 되겠네. 물난리를 보자. 물난리가 아니라 물난리지. 난의 초성 니은과 종성 니은이 둘 다 리을로 바뀌었으니 유음화가 두 번 일어난 게 맞네.
유음화가 일어난 순서를 볼까? 만약 초성 니은이 먼저 바뀌었다고 가정하면 물난리, 물난리, 물난리가 되겠네. 만약 종성 니은이 먼저 바뀌었다고 해도 물난리, 물난리, 물난리가 되겠네. 즉, 물난리의 경우에 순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 다만 초성 니은이 바뀐 것은 순행동화이고 종성 니은이 바뀐 것은 역행동화라는 것을 구분하는 게 훨씬 중요하겠지. 자, 이번에는 음, 운, 론을 보자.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 당연히 운의 종성 니은이 론의 초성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음운론이 되었다 라고 하면 너무 쉽잖아. 이 설명은 틀렸어. 음운론이 아니라 음운론이야. 이처럼 유음화에는 예외가 있어. 한자어 중에 란, 량, 력, 론, 료, 례 등이 붙은 말들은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게 아니라 오히려 리을이 비음 니은으로 바뀌어. 그런데 이게 또 100% 다 그런 건 아니어서 계속 반복적으로 노출되어서 익숙해져야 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란, 량, 력, 론, 료, 레를 보면 력, 론, 료는 한자어 접사거든. 그런데 란, 량, 례는 또 접사가 아니야. 어쨌든 한자어 중에서 끝음절 초성에 리을로 시작하는 말이 접사이거나 접사가 아니더라도 왠지 접사처럼 느껴진다면 그때는 니은으로 발음하면 될 거야. 의결란이 아니고 의견란, 임질란이 아니고 임진란, 생살량이 아니고 생산량, 결달력이 아니고 결단력, 공권력이 아니고 공권력, 동월령이 아니고 동원령, 상결례가 아니고 상견례, 횡달로가 아니고 횡단로, 이월론이 아니고 이원론, 이벌료가 아니고 이번료, 구글류가 아니고 구근류. 자, 여기서 또 집중. 대관령은 비록 끝음절이 령, 즉 초성의 리을이 왔지만 대관령이 아니라 유음화가 적용된 대관령이야. 광한루는 비록 끝음절이 루, 즉 초성의 리을이 왔지만 광한루가 아니라 유음화가 적용된 광한루야. 이 두 개만큼은 꼭 기억하자. 마지막으로 유음화와 관련된 표준발음법 조항을 함께 살펴보자.
표준발음법 제20항을 보면 니은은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발음한다 고 설명하고 있으니 이는 유음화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게 맞네. 붙임을 보면 첫소리 니은이 리을 히읗, 리을 티읕 뒤에 연결되는 경우에도 이에 준한다 고 되어 있는데 뒤에 가서 설명하겠지만 리을 히읗은 히읗이 탈락하고 리을 티읕은 티읕이 탈락하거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앞음절의 리을이 뒤에 오는 니은의 영향을 끼쳐서 유음화가 일어나게 만든다는 설명인 거야. 그리고 다만 다음과 같은 단어들은 리을을 니은으로 발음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한자어의 예외 사례들을 설명했던 내용인 거야. 유음화 강의 내용이 고스란히 표준 발음법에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들어오지. 선생님, 지난 시간부터 자꾸 표준 발음법을 강의 마지막에 붙여서 말씀하시는데 도대체 그게 뭔가요? 아차. 선생님이 그 부분을 제대로 설명을 안 했구나. 잘 들어봐. 일단 어문 규정이라는 게 있어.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우리 말과 글을 사용하는 기준을 정해놓은 규범이야. 여기에는 한글 맞춤법, 표준어 규정, 외래어 표기법, 국어의 로마자 표기법 등이 있어. 선생님이 강의에서 얘기하고 있는 표준 발음법도 그러한 어문 규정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지. 그리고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건 학교 문법인데 이건 초중 고등학생들에게 문법 교육을 하기 위해 만든 교육 과정인 거야. 학교 문법은 교육 과정이 바뀔 때마다 조금씩 업데이트가 되는데 어문 규정 얘는 법이거든. 국어 기본법이라는 법에 속한 내용이어서 업데이트가 학교 문법보다 늦어. 그러다 보니 이 둘이 완벽하게 일치하지는 않아. 그렇다 하더라도 이 둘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학교 문법을 공부할 때면 항상 어문 규정이 짝꿍처럼 따라오게 되는 거야. 아무튼 어문 규정 중에서 맞춤법과 표준어 관련 내용들은 이렇게 강의와 관련지어서 다룰 거야. 대부분 다른 강의나 교재들은 어문 규정을 따로 떼어다가 뒤에 가서 설명하는데 그렇게 하면 배웠던 지식들끼리 서로 연결이 안 돼. 지식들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오마국의 방법이 훨씬 효율적이니까 이대로 따라오면 돼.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산의 끝!